오늘부터 가을 학기가 시작됐습니다. 이화여대는 삼 년 만에 전면 대면 수업을 시행하는데요. 교정은 개강을 맞은 학생들로 북적였습니다. 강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오늘 오전 여덟 시 이화여대 정문 앞. 학생들은 일 교시 수업을 듣기 위해 발길을 서두릅니다. 이화여자대학교는 정부의 단계적 일상 회복 및 학교 정상화 방침을 고려해 이 학기를 전면 대면 수업으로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. 지난 여름 계절학기가 대면으로 이루어졌지만 모든 학생들이 캠퍼스에서 수업을 듣는 것은 팬데믹 이후 삼 년 만입니다. 셔틀버스를 기다리는 줄도 전보다 깁니다.
방학을 마치고 되게 오랜만에 정문에서 셔틀버스를 타는 것 같은데요. 저도 줄이 이렇게까지 긴 적은 처음인지 오랜만인지 아무튼 너무 놀랍네요.
온라인 수업으로 한산했던 교내 상점가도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.
어, 지금까지 대면으로 수업을 안 하다 보니까 학생분들이 거의 학교에 안 계시고 이씨씨에도 많이 좀 비어 있었는데 학생분들도 많이 돌아다니시고 좀 이씨씨가 생기를 찾은 것 같아요.
대면 개강을 응원하며 대강당 앞에서 학생들에게 피자를 배부하는 행사가 열리기도 했습니다.
전면 대면 학기의 개강일을 맞으며 조금은 쓸쓸했던 교정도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. 오래 기다린 만큼 학생들이 캠퍼스 생활을 만끽할 수 있길 기원합니다. EUBS 강현입니다.